아가서 강해 제35강 아가서 5장 9절. 여자들 가운데 어여쁜 자야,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기에 이같이 우리에게 부탁하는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나은 것이 무엇인가? 누가 이렇게 묻는 것입니까? 아가서 3장 11절에 보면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이 말씀에 근거해 볼 때 예루살렘 딸들은 분명히 솔로몬 왕을 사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 구절에서 그들이 술람미 여인에게 솔로몬 왕의 우월함과 월등함을 남과 비교하여 물어본 것은 아직도 그들이 솔로몬 왕에게 대하여 깊이 알지 못했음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표론적인 의미에서 볼 때 같이 구원받고 주님을 사랑하는 자랄지라도 주님을 더 깊이 알고 그만큼 영적으로 성숙한 자에 비해 영적으로 해박하지 못하고 덜 성숙한 자는 주님의 탁월하신 사랑과 은총을 잘 알지 못하여 따라서 그것을 제대로 누리지도 못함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어떤 말씀이 연상됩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16장 15절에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16절에 보면 베드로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도 이런 고백을 당당하게 말씀 안에서 이끌어낼 수 있습니까? 왜 예수만이 우리의 구세주인 것을, 그리고 왜 예수가 전능하신 삼위 하나님이 되시는 것을, 그리고 인간으로 오신 예수는 우리하고 무엇이 다르기 때문에 그분만은 인간이며 하나님이 되시는지 이것에 대하여 당당하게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질문에 대하여 술람미 여인은 당당하게 대답합니다. 그녀가 비록 잠시 우리의 주님에 해당하는 솔로몬을 잃어버렸을지라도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주님의 부재를 느끼지 못하고 잠시 우리가 실의에 빠지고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하고 우리가 믿음 자체가 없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배신하고 주를 저주하고 신앙을 저버리는 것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헷갈리면 안 됩니다. 아멘.